한 10분 금방 가. 완전 좋은데. 그치? 아, 谢谢. 아, 좋다 여기.
For restaurant, only bring your key card.
아, 오케이. 아, 오케이.
Check out time. Thank you.
아, 오케이.
And Wi-Fi.
좋네.
City view.
해볼게. 엄마, 화장실 대박. 너 화장실 짱이지? 오, 욕조도 있고 좋네. 샤워실 따로 있고.
이렇게 따로 있고.
근데 우린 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목욕탕에서.
<laughs> 캐리어 둘 수 있는 데도 있고 책상도 있고 의자도 있고. 일단 view는 <laughs> view는 뭐 그냥 city view.
근데 나무들이 너무 예뻐. 저 강아지 봐.
아,
지금 오토바이 무서워서 뛰어가고 있는 거 봐봐. <laughs> 귀여워.
침대도 엄청 넓어. 되게 커, 그렇지 않아?
수영장 일단 가봅니다.
너무 좋아.
제정신이 아닌 김주아 씨입니다.
물에 퐁당 하고 싶어. 다이빙에서 저 퐁당.
큰일 났다. 들어가 버려야 돼. 좋아, 들어가 버려야 돼.
들어가면 심장이 놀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준비 운동해. <laughs> 알지? 팔도 쭉쭉. 아, 잘한다. 추워 죽겠는데. 그래도 하는 사람도 있어서 다행이다. 들어가 볼까요?
엄마도
<laughs> 어때? 아, 서 있어?
이 정도.
오, 괜찮네. 야, 풍덩 들어가고 싶어 했잖아. 어?
엄마, 나 물안경 줘.
지금 너무 춥습니다.
물안경. 물안경.
<laughs> 오, 잘하는데.
물안경.
<laughs> 괜찮은 거 맞아? 와, 우리 진짜 잘한다. 대박. 어디가, 어디가? 와우, 만지면 안 돼요. <laughs> 밥 먹으러 나갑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어디 가나요?
그냥 발걸음으로.
옷 다시 입고 다시 나갑니다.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엄마 입맛이 진짜 안 맞는 게 아니라.
응. 들어옴. 결국 후리스랑 잠바 입고 갑시다. <laughs> 진짜 날씨 종잡을 수가 없어.
내 광대. 반팔 입고 나왔다가 가디건 입었다가
가디건 입었다가 잠바. 엄마는 좀 부끄럽지만.
이게 제일 따뜻하지롱. <laughs> 응.
아, 엄마 어릴 때 시험 잘 봤어?
아니, 갑자기.
잘 봤어?
아니, 안 봤지. 아, 못 봤지, 잘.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맨날 혼났지.
나는
최고로 제일 못했을 때가 30점? 그때 엄마 좀 사실은 충격받았어. <laughs>
는 약간 이런 나무가 진짜 많네. 주렁주렁 나무.
주랑 안녕.
아, 여기 분위기 봐. 약간은 아이스크림 가게인가 봐.
뭔지 몰라도 맛있어 보이지 않아? 뭘까? 커피? 땅콩?
오, 멋진데. 다 왔는데요. 어디지요? 어디지요? 네, 여기 지나칠 뻔. 들어가 볼까? 닫으면 너무 당황스러워요. 또 팝팝을 돌려보겠습니다.
이거 봐! 불타는 아이스크림은 뭘까? 엄마 맥주 한 잔 먹어도 될까요? 먹지 말까? 이 정도로 또 너무 많이 시켰나요?
구독자분을 만났네요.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과연 맛있을까요?
뭐 이거 오키나와 해변이야.
아, 오키나와야? 아, 맞네. 대박. 뭐야, 진짜 맛있다. 뭐야, 이거? 익숙한 맛인데 뭔가 맛있어.
맛있다. 꼭꼭 씹어 먹어봐.
소스가 맛있네.
이거 부드러운 거 먹어봐. 골드 메달 맥주도 시켰지요. 사비시하지만 맛있어.
맛있어요.
고기밥.
고기밥. 아, 谢谢. 양이 작았구나. 자자. 맛있겠다, 이거. 이거 무조건 맛있지.
찍어봐야지.
좋아, 면은 부족하면 또 시켜도 돼. 엄청 맛있겠다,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거는.
건들자마자 봐봐.
어, 진짜?
건들자마자 이래.
먹방?
잠깐만.
소금 쳐.
아, 바지 아니?
땀나요.
됐어. <laughs> 이게 뭐야, 이거 그냥?
그렇지. 완전 완전 푹 푹.
이거는 무조건 맛있다.
너무 맛있지?
야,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거 먹방 영상입니다. 뭔가 그런 맛이다. 응. 살짝 콩나물국에서 콩나물 없는 맛.
진짜
콩나물 없는 맛.
전혀 생각지 못한 맛이야. 진짜 정확해. 약간 간, 아, 이거 섞어야 되나 보다. 지금 그냥 싱거운 콩나물국이다 이런 느낌. 응. 엄마 이거, 아, 역시 콩나물이 들어있었네. 주아가 맛 평가가 정확하다. 간짜이면.
새로운 영상
아, 뭐, 오늘 올렸다 생각했는데
자두네 굿즈 출신 아니야?
하면 뭐 하고 싶은데?
내가 달고 다니게.
아, 좋아, 달고 다니게. 뭐.
이거.
그립토.
아, 그립토. 그립토는 내 우는 사진, 그 우는 사진.
구독자들 선물? 좋아, 이거 진짜 맛있다. 괜찮잖아?
나 이거 면보다 이게 더 맛있다. 결론은 다 맛있는 걸로. 맛집입니다.
연두부 튀김이고, 계란 두부 튀김이었어. 좋아. 이거 시치미가 있네. 좋아, 이거 엄마 줄게. 여기 놔둘게. 그러면 새우튀김인데, 양이 많은데. 좋아, 이거 좀 도전해봐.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정신 차려. 내 젓가락으로 먹네.
약간 오뎅? 좋아, 이 피는 오뎅피야. 신전 떡볶이 오뎅 튀김 맛이 나. 진짜 거짓말. <laughs> 무슨 말인지 알아?
응. 다 먹어.
다 먹어 그냥. 다 먹어 그냥.
맛있어.
야, 고고.
타이난 오면 이거 꼭 와야 안 오면 후회해. 강추 강추.
진짜 맛있어. 다음에 아빠랑 올까?
응.
응.
아빠랑 매일 붙어있고 싶다.
아빠가 들으면 기분 좋겠네? 어, 엄마도 혼자 술 마시니까 재미없다.
찌라가 그냥
너무 맛있다.
해봉. 별로 배도 안 고픈데 자꾸 입에 쏙쏙 들어가.
응.
안인도 디저트입니다.
<laughs> 맛있는 안인도네.
먹을래.
엄마 한 입 먹자. 많이 먹었네요. 지금도 사람들이 와. 네, 가자. 왜 그래? <laughs> 뭔가 되게 좋은 향기가 나는데? 이거 귀엽네. 16,000원 정도는 조금 비싼 것 같아요. 너무 카와이. 요거 샀다. 다 일본 제품들인가 어떻게 그런가. 별건 없다고 한다. 야시장에서 본 그런 게임 아니야? <laughs>
30이고 10이고 10이고 2, 30.
조심히 올라가. 곤충이 아니니까 뭐. 우와. <laughs> 좀 징그러워. 이거 뭐야? 약간 거북이 알 같기도 하고. 뭔 뜻이 있을 텐데. 모찌인데 모찌? 월내 모찌.
엄마 이거 완전 좋아.
완전 좋아? 뭔데? 아, 귀엽다. 손수건이야? 너무 귀여운데? 종인가? 손수건인가? 뭐지?
선수가 아닌 것 같아.
아, 안경 닦기. 너무 귀엽다. 안경 없어도 사고 싶네. <laughs> 잠깐 보자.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아, 진짜 귀엽다 이거.
이거 부적 부적.
재밌다. 보자.
엄마 부적.
맞네.
재미?
위에 올린 것 같아. 잘했어. <laughs> 6층까지. 우와.
엄마 이게 더 멋있지 않아? 이거 별이야.
우와, 엄청 화려해, 그치?
저 맨날 똑같은 느낌, 시골 느낌.
여기 좀 재미는 없어, 가는 길이.
나 너무 주세요. 뭐라고요? 한국 비상사태라고요? 근데 저 지금 곰을 잡아야 하는 소스 못 잡아요.
<laughs> 이거 약간 시장 문 다 닫았지요?
이래가지고. 근데 방울이가 야, 너 여자친구 생겼어?
네, 분위기 요상하다, 여기 진짜.
너 누군데?
아, 여기 시장 재밌었겠다. 문 닫았어. 우와, 여기 이제 뭔가 시작되는 느낌인데?
둘은 어떻게 싸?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
<laughs> 좋아요, 구경하자, 이제.
<laughs> 엄마 인생 네컷 찍자.
<laughs>
우리 아빠 있을 때 인생 네컷 아니야?
인생 내 컷이 어디 있어? 이거 아니고. <laughs> 아닌 거 같아.
<laughs>
<laughs> 예쁜 꾸미는 그런 데인데?
아 예뻐.
맞네, 우리 아빠 있을 때 사진 찍기로 했는데. 너무 정신.
예쁘진 않은데?
예쁘진 않아, 그래도. 여기가 또 관광 포인트야.
그냥 이상한데?
이상하다고?
얼마나 생각해.
불량식품 파는 그런 느낌이네. 엄마, 이 가방이 탐나던데. 아, 불량식품이네.
이거
<laughs> 풍선껌 부는 그런 느낌.
맛있겠다. 사랑개비 사탕.
꼬량주.
사랑개비.
진짜. 이거 하나 사?
네.
살까 말까? 멋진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 잘 나온다, 이거.
니하.
금방이야. 좋아요. Thank you.
주아가 먹고 싶으면 먼저 푸자.
나 옥수수야. 됐다.
응.
엄마 좀 필요해.
야, 밥이야. 대창 라이스. 진짜 맛있다, 야. 이게 우육탕. 우와, 완전 부드러워졌어. 진짜 맛있다. 블랙티, 초코, 마차. 가보자.
오늘은 안핑에 다녀오겠습니다.
암.
삥.
무서워 이게.
응.
이거.
가격이 되게 저렴해. 그리고 토스트랑
안 돼.
분위기 너무 좋아요. <laughs> 와, 저 사이즈가 이게 작은 사이즈인데 <laughs> 엄청 미니 사이즈.
아, 찍어야 돼.
이거 봐, 엄청 조그매.
어디?
주아한테 딱이다.
제제.
엄마 완전 완전 엄마 스타일.
완전 내 스타일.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엄마 다 먹을게. 좀 더 익혀야겠다.
응.
응? 계란도 있네. 여기 딱 대만 감성이야. 여기가 좋아요 지금. 응, 엄마 맛있다.
아, 됐다.
응, 좀 섞어봐. 설탕 토스트 맛있겠다. 맛있어? 몇시? 딱이야. <laughs> 맛있어? 뭐 마시는 거 시켜줄까?
어떡하지? 이거 식빵 4개 다 먹고 싶어.
다 먹어, 먹어.
너무 맛있어.
진짜?
크게 먹지 마. 증거 영상 있어.
고춧가루, 왜 매워?
너무 맛있어. 아주 맛있었어요.
맛있어요? 엄마 먼저 먹어볼게. <laughs> 기분 좋아.
아줌마, 때려볼게.
날씨도 <laughs> 딱 좋고. 왜 이렇게 맛있어?
내 거.
진짜 맛있네, 이거.
응, 먹어보세요. 뭐야? 근데 엄청 쫀득해. 바람도 불고 시원하고 엄마 지금 너무 좋은데요? 엄마 지금 기분 짱이에요. 응. 자, 이불. 자, 바람을 느껴봐. 바람을 느껴봐. 너무 좋다. 하트. 하트. 엄마 여기 파스 붙었어. 보여?
안녕하세요.
엄마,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응. 하늘이 맑아졌다. 하늘 너무 예뻐, 지금. 딱이야. 응. 표 들고 가자. 학교인가, 저기는?
안핑 트리하우스.
응, 트리하우스.
나 여기서 찍어줘.
어디? <laughs>
엄마 저기 봐.
들어가 보자.
엄마, 나
찍었어?
이 세 장 찍어야지. 그냥 사진, 자연 조명, 스튜디오.
응.
봐봐. 자연, 스튜디오.
어?
이게 좀 더 예뻐.
이야.
엄마, 여기 궁금해.
너무 신기하지 않아? 가보자.
야, 이거 저녁에 오면 좀 무섭지 않겠어?
다행히 비 안 와서 다행히.
응. 그래, 그래. 날 너무 좋다. 들어가면 안 됐네. <laughs> 진짜 귀신 나올 것 같아. 야, 나무들이 어쩜 이래. 멋있어. 그치?
엄마 나는 세로로 찍어줘. 가로 말고.
어.
아, 꽃이 피었습니다.
그러게. 와.
림보해봐.
<laughs> 조심해야겠다. <laughs> 엄마는 이렇게. 저 여기 추천하나요?
네. 별점 5점 중에 100점 만점 1000만 점.
아우.
안녕. 여기는 대만. 가봅시다.
디저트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차가운 거야?
차가운 거? 안평주화. 응. 좋아요, 나왔다. 와, 이렇게 섞어 먹는 거예요. 빙수. 완전 그 맛이다. 비비빅.
근데 엄마, 우리 이거 반도 못 먹을 것 같다.
너무 많다. 그치? 여기. <laughs> 이거 봐봐. 몇 개 사지? 한 개 20, 5개 100. 한 개면 되겠어? 그럼 두 개 사자. 엄마랑 한 개씩.
야, 히히.
네.
먹어봐.
바삭해.
바삭해? 맛있어? 먹을 기분 아니야? 지금 아니면 못 먹어. 거기 앉아있는데 한번 찾아보자.
저기 해.
그래. 여기 해지는 거 보고 호텔 갈 거야. 등불 그거 5시 되면 켜진다 하거든? 또 배가 아프대. 아우, 저 아들 와들이 짖었어, 안 나. 이제 좋아야. 응?
해가 아깐 저기 있었는데 이건
맞아.
가도.
저 그 기억이 나는구나. 저 오빠 봐봐. 너무 멋져 지금.
애들은 그냥 갑자기 내려오는 거야.
그래. 어인 부두. 이 너무 좋아요. <laughs> 됐어? 이야. 멋져.
뒤돌지 말고 그냥 거기에서 말해. 알겠지?
멋있다. <gasps> 무슨, 아. 갑시다. 위에 봐, 반짝거리고 예쁘네. <laughs> 아, 진짜.
要加热吗？
응. 오. 저는 오늘 톡톡 김치 알밥 싫다 해서 엄마 혼자서 먼저 먹을게요. 파파야 우유 맛있어요? 응. 소스가 좀 부족하다. 음? 뭔가 알 수 없는. <laughs> 언제 이렇게 촌스러운 드라마를.
마마 다이스키.
엄마는 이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랑 달라. 안 바삭해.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먹어야지. 수영하기 딱 좋은 날씨인데 저희는 타이베이로 다시 갑니다. <laughs> 대박인데. 수영하기 진짜 딱 좋은, 따뜻해 따뜻해. 너무너무 아쉬운. 에이, 이봐 감기 기운 있다니까 지금.
일찍 일어나가지고 일찍 밥 먹고 일찍 수영 나가면 되는데.
그게 되는 줄 아냐? 엄마가 빠른 표로 바꿨어. 원래 2시 출발이었는데 그냥 빨리 가자. 참 아쉽네요. 떠나려니. 한국 가서 가자. 와, 엄청 빠르다. 빨리 타이베이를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 미츠이 아울렛. 타이베이도 날씨가 좋기를. 이번에는 표를 안 잊어버리도록 잘 챙기고. 일로 오세요. 안에 보니까 완전 KTX랑 똑같아. <laughs> 먹어보자. 자기 뜯어봐.